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귀한 우리 말씀을 하나 갖고 묵상하고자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하고 같이 기독교 CCM 그룹, 유명한 CCM 그룹이 We Love의 이재민 전도사님이 2019년도에 유튜브에 간증한 내용을 보고 제가 감동을 받고 여러분하고 같이 묵상하고자 생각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 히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참 두렵기도 하지만 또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것에 대한 그런 가슴 벅참, 새로운 것을 생각해 본다는, 미지의 세계를 개척한다는 그런 기대감, 그런 것들이 있어서 참 즐거운 일이기도 한데요. 히브리어는 우리 영어 성경이라든가 한글 성경을 우리 배울 때 또 공부하고 또 묵상하고 많은 말씀을 들을 때 많이 비교를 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어로 성경은 써져 있기 때문에, 쓰여져 있기 때문이죠. 자, 그 전도사님이 하신 얘기는, 그분은 이제 대학에서 구약을 전공을 하신 분인데 이재민 전도사님입니다. 위러브의 영어 히브리어 성경을 읽기 위해서 우리가 히브리어 단어를 몇 개를 알고 있어야 되느냐라고 처음에 말씀을 던집니다. 우리는 많은 단어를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분은 놀랍게도 50개 정도의 단어를 알고 있으면 영어 히브리어 성경의 50%를 읽고 해석을 할 수 있다고 그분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어 성경에 나오는 가장 많이 등장하는 5만 번 이상 등장하는 한 접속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 단어와 단어 사이를 이어주는 접착제 역할을 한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한국말로는 그러나, 그래서, 또는 이런 얘기고요. 영어로는 and, but, so, therefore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히브리어에 나오는 5만 번 이상 등장하는 접속사는 ve라는 단어랍니다. 바로 ve, 영어로는 ve라고 이렇게 발음을 쓸 수 있고요. B라고 얘기를 하는데 B는 뭐냐면 그러나, 그래서, 그럼에도불구하고, 또한 이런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접속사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많은 단어가, 그 단어가 많이 등장을 할까요? 자, 이스라엘 민족은 저는 평상시에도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너무 사랑하셔서 그렇게 많은 기적을 보여주시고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주셨는데 금방 또 돌아섭니다. 다시 범죄를 저지르고 우상을 섬기고 바알 신이니 아세라 신이니 그런 온갖 이방신들을 섬기고 또한 각종 악을 행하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스라엘 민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구원을 해주십니다. 어떨 때는 선지자를 통해서, 어떨 때는 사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또 하나님께서 다시 사랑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주십니다. 의문을 가졌습니다. 다른 민족을 선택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저렇게 범죄를 저지르고 하나님한테 죄를 저지르는 민족을 버리고 다른 민족을 선택할 수 있었을 텐데 왜 하나님은 끝까지 이스라엘 민족을 버리지 않으시고 품어주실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 단어에 ve라는 단어에 그 비밀이 숨겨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많은 죄를 범했는데 그럼에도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여 주셨다. 바알신을 섬기고 온갖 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이사야 선지자 같은 그런 분들을 보내셔서 또 구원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도 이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하나님 앞에 큰 죄인입니다. 하루하루 맨날 하나님 뜻에 따라 살고 싶어 하지만 언제나 우리는 범죄를 저지르고 회개했습니다. 그렇지만 돌아서면 또다시 죄를 저지르고 또 기도하고 회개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 밖을 나가면은 또 세상 일에, 세상 풍파에 휩쓸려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지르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그러나 그럼에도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놓지 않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어떨 때는 가슴 아프지만 고난을 통해서, 어떨 때는 사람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찬송을 통해서, 기도 중에 세밀한 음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럼에도불구하고 말씀해 주십니다. 돌아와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많은 죄를 저질렀지? 그렇지만 그럼에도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 오늘 제 마음을 크게 울린 그 단어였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왜 이렇게 성경에 5만 번 이상이나 등장하는 그런 단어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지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과 똑같이 하루하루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선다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 선다고 하지만 돌아서면, 회개하고 돌아서면 죄인입니다. 그렇지만, 그러나, 그럼에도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감사합니다.